안녕하세요. 최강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정재균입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으로 오시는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 어깨 통증으로 인해서 주사를 많이 맞게 되면 안 좋나요? 라고 여쭤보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이제 외부 활동도 많아지고 스포츠 활동도 많아지고 하면서 어깨 통증으로 오시는 분들이 조금씩 젊어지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고령분들도 많이 오시긴 하지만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게 되는데요. 보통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주사치료를 고민하지는 않습니다. 가능하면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등을 통해서 염증을 최대한 조절할 수 있게끔 좀 알려드리고, 그걸로 인해서 통증이 조절되면은 일상생활 하게끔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근데 이제 개중에 치료가 오래되거나 아니면 증상이 자주 반복이 되거나 그러면은 약물치료에 반응도 잘 안 하고 물리치료나 이런 걸 받으셨을 때도 증상이 계속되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나이가 젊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치료나 이런 걸 한번 권유해드리는 편이긴 한데요. 이런 주사치료들에 사용되는 약들은 염증을 가라앉혀드리는 작용을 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어깨 증상을 좀 가라앉힐 수 있는 염증 약을 관절 주머니 안쪽에 넣게 돼서 윤활작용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건데, 문제는 이런 증상을 주사를 맞게 되면 증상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게 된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아프게 되는 원인이 뭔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한데요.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또 증상이 괜찮아져서 또 똑같은 활동이나 똑같은 업무를 하게 될 경우에는 같은 증상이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에는 그렇다 보면 주사가 맞는 횟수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어깨가 왜 아팠는지에 대한 걸 한번 의료진과 함께 상의를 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행동을 할 때 아픈지를 한번 의료진과 상의를 해서 그 부분이 어깨에 미치는 영향이나 이런 걸 한번 상의하고, 그 부분이 어떻게 어떻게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걸 이해를 하신다면은 그 행동을 조절하게 되고, 행동 교정이 같이 동반이 된다고 하면은 이런 저희가 치료를 해드리는 이런 의료적인 행위들이 좀 더 효과가 더 좋게 나타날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주사를 단순하게 많이 맞는 거에 대한 걸 걱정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아픈지에 대한 걸 한번 저희 한번 깊게 얘기를 해보는 것도 이런 치료들의 횟수를 줄이기도 하고 증상을 좋게 해주는 좋은 결과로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